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오일 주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 예꼬 친구들을 위한 이 부 활동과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이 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서 나보다 높게 생각하며 철저히 준비하고 더럽고 어려운 일이라도 해내며 천국을 만들어가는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 묵상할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주면 따라 읽어주세요. 내가 주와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너희 발을
씻었으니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발을 씻어
주는 것이
주는 것이
옳으니라.
옳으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고백해요를 전도사님과 함께 또박또박 읽어봅시다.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줄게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셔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도
알고 계신데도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어요.
씻어주셨어요.
나도 겸손해
나도 겸손해
왕이 될 수
왕이 될 수
있대요.
있대요.
다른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서
사랑해서
나보다 높게
나보다 높게
생각하며
생각하며
철저히 준비하고
철저히 준비하고
더럽고 어려운 일이라도
더럽고 어려운 일이라도
해내며
해내며
천국을 만들어가는
천국을 만들어가는
같이 할게요. 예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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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될래요.
유치부 미션 일을 소개합니다. 유치부 미션 일의 제목은 예수님의 그림자를 찾아라. 짜잔! 예수님의 그림자를 찾아라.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알맞은 예수님의 그림자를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해보세요. 짜자잔! 여기 보라색 칸에요. 보기라고 적혀 있고요. 예수님이 바, 어, 무릎을 꿇고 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고 계셔요. 우리 그러면 한번 정답 그림자를 찾아볼까요? 일 번 그림자일까요? 어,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이 번 그림자일까요? 아닌가, 아닌가? 삼 번 그림자일까요? 아닌 것 같은데. 사 번 그림자일까요? 아닌 것 같은데. 오 번 그림자일까요? 어, 글쎄, 글쎄, 잘 모르겠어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바로 이 번. 정답은 이 번이에요. 한번 보기에서 끌어다 놓아 볼까요? 짜자잔. 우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계신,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계신 거예요. 혹시 사 번 무릎 꿇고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모습 같은데 사 번이랑 헷갈리지 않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닮아서 어렵고 힘든 일이라도 음, 기쁨으로 해내면서 철저히 준비해서 해내는 멋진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유치부 미션 이를 소개합니다. 유치부 미션 이의 제목은 섬김의 손이에요. 짜잔! 섬김의 손. 보기와 같은 섬김의 손이 있는 칸을 색칠하고 완성된 글자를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보기 노란색 칸에 보니까 보기라고 적혀 있고요. 오, 그 아래 보니까 하얀색 칸들이 여러저러 세모 모양, 네모 모양으로 여러 모양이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요. 어, 아, 세모, 네모 말고 오각형 모양도 있네요. 아무튼 아무튼 이 모양들 중에서요. 손바닥이 보기와 같이 손바닥이 그려져 있는 칸이 있어요. 그 칸들을 색칠하면 무슨 글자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그 칸을 하나하나 색칠해 보아요. 한번 우리 예꼬 친구들, 흰색에 안 되는 친구들도 전도사님이 다섯을 셀 테니까 한번 어떤 글자가 있는지 찾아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짜잔! 글씨를 발표할게요. 오, 혹시 글씨를 읽을 줄 아는 친구들은 벌써 무슨 답인지 맞췄을 것 같은데요. 이 칸에 적혀 있는 글씨는 바로바로 섬김이에요. 보통 섬김은 네 라고 대답하고도 할 수 있지만 더럽거나 힘들고 어려운 일을 철저히 준비해서 우리가 섬김의 왕이 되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섬김의 손을 가지고 섬기자. 그래, 그런 의미로 섬김의 손을 색칠하고 섬김이라는 글씨를 써보았어요. 그러면 예꼬 친구들아, 우리 아까 섬김의 손이라는, 어, 섬김의 손을 따라서 색칠해 보면서 완성된 글자를 큰 소리로 읽어보자고 그랬지요. 무엇이라고 적혀 있지요? 따라 읽어볼까요? 섬김.
섬김.
그래요. 우리 예꼬 친구들. 때로는 더러워 보이고 어렵고 힘든 일이라도 기쁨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철저히 준비해서 섬김의 왕이 되어가는, 그렇게 천국을 만들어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의 예꼬 친구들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아멘.